그치?
물어볼까?
응, 물어봐. 아니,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뛰어내릴 생각을 하지, 어떡해?
Hey you 빠가?
<laughs> 너무해.
<laughs>
아, 그건 좀, 좀 너무했다, 그건 좀.
어, 너무해.
<laughs>
겁나 상처받을 듯.
빠가야로.
어, 생이 오빠 게임 들어왔다.
번호야로.
납치해버리자.
로.
우리 회장님, 내 방.
바로 납치.
바로 납치. 카순이는 같이 해봤잖아.
응.
처음 같이, 어, 처음 시참했을 때 같이 했을 거야, 그때.
초반에. 음.
그때까지만 해도 많이 했는데 요즘 바쁜 남자거든.
얘야 근데 아직 그 킬이 안 났는데?
왜? 확,
어디 있어 얘 시체?
어, 어, 어?
블루치 빼야 돼.
여기.
블루치 빼야 돼.
어떡해. 친구 기다리고 있었나 봐. 빼는 중. 그러니까 이 정도면 봇 아닌 하는데?
외곽 쪽으로 하나 돌아요. 제 앞으로.
아, 어, 네.
기다릴게요. 기다렸다 제가 죽이네. 받고 하나.
어디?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선물.
들어갔어? 어디 갔대?
응. 여기. 하나 여기 있고, 하나 여기, 여기 뒤에 있고.
얘 이상한데?
왜?
이에스피 같은데?
어디에 있는 애? 지금 삼 핑?
하나 일단 저기서.
아니 지금 이쪽에 있는 애. 쟤 좀 느낌 이상하다.
지금 창고 앞에 있는 애 죽인 거 아니야?
조심해야 됩니다. 삼 번 픽 쪽 앞에도 하나 더 있었어요. 못 같기도 한데. 사, 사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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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구나. 아, 오지 마! <laughs> 오지 마! 어디 있는지 봤지?
샷건이거든.
<laughs> 아, 보여줘? 어제 겁나 잘했는데 보여줘?
여기 안에 하나 들어갔어요.
예. 외곽 쪽으로 해서 붙을게요. 이, 이 집 이 층 먹을게요, 제가.
확인 확인.
위에서 봐줘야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난 건가?
아니야.
기적하신가 이거?
파순아.
음, 끝났어요. 끝. 어?
하긴 하긴.
나 어저께 버스 탔어? 나 어제 잘했지.
어제 좀 날라다녔지.
응. 어, 어제 개쩔었어.
어제 좀 심하게 잘했어.
어, 그래. 들었어? 아빠?
말도 안 되긴 했어. 솔직히 이거는 핵 의심할 만해.
그래. 뭔 소리야.
아, 진심 그 정도로 잘하긴 했어.
흠, 후. 음. 음메, 음메. 근데 어저께 우리 파티에 메르시가 있었기 때문에
송아지.
<laughs>
<laughs> 개쩌는 메르시 한 명 있었거든요?
비켄디에서 메르시 아니었으면 치킨 못 먹었어.
어, 맞아. 멸치.
살리고 올게요.
하긴.
이용님, 그 테니스는, 테니스 치신다고 했잖아요. 그, 배, 뭐 전문적으로 배워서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취미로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네, 심이에요, 심이.
음, 아, 그거 배우고, 응?
나이 먹고 전문적으로 하면 그것도 늙은 나이 먹은 사람들 도가니 나갑니다.
아,
일단 주변은 보고 있는데 없네요.
네.
밑에도 없고.
스쿼시가 테니스, 테니스랑 똑같은 거야? 다른가, 조금?
다르지, 다르지.
다르죠?
스쿼시는 벽 때리는 거고.
어, 나는 그 스쿼시든 테니스든 그 하여튼 공 치는 거를 배우고 싶은데 동네에 없어.
<laughs> 그 동네엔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있는 거? 스타, 스타필드밖에 없어.
<laughs> 미치겠네.
스타필드랑 <laughs> 하남돼지, 본점.
<laughs> 아, 본점 있어? 아, 그럼 됐네. 어. 구워주잖아 거기.
어? 어.
우리 집 앞에 있는 것도 구워주던데.
근데 요즘에 고- 고깃집 맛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어지간한 데는 다 평타는 친다.
음.
슬 갈까요?
그죠? 슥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지?
슬 일단 들어가시죠. 본발 쪽으로 일단.
가게. 제가 일단은 치크 패드, 대탄, 소음기 나와요.
저 일단 대탄 소음기 필요.
가게.
아, 아씨.
응, 그냥 이렇게
차에다가 넣어주세요.
네.
아, 배 아파. 약 쿠팡에서 약도 파나? 검색해보.
약은 안 팔지 않을까?
팔면 안 되나? 불법인가?
그치? 그치.
파는데?
판다고?
아, 이런 거는 그런 거만 판다. 막 파스.
어...
어, 이런 것도 파는데 이큐, 잇몸 진통제 이런 거 있잖아.
타이레놀 파나 봐봐. 그거 있으면은 <laughs>
타이레놀. 안 팔아.
타이레놀 안 팔아?
연고만 나와. 편의점에서? 아, 편의점을 검색하면 되겠구나. 우리 동네 지에스. 아, 이거 점점
뭐야?
안에 치킨 못 먹어.
어? 본발 있다.
오른쪽에 차 사운드 나는데?
버즈? 그게 언제 나온 건데요? 몇 개월 전에 나온 거야?
응?
지붕에.
보급 드실래요?
아니, 안 먹어도 돼요.
먹혔네 이미. 다랑아 이거 리조트 내려봐. 어? 다롱아?
어?
어, 오케이. 일단 이쪽으로 와. 이쪽 이번 핑 쪽으로 와.
근데 아까 바로 갔으면 되지 않았을까? 아, 나 배, 아파. 약 이거 지에스 뭘 타요?
요거 타요.
버스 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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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타고 이거 타.
검색하고 있었어. 약 파나? 비상약품. 진통제 같은 건 팔겠지, 그러면? 좀 이따 갔다 와야 되겠다.
이거 이쪽 라인은 없을 것 같은데? 비행기 동선이
비행기에 동선이 그래서 없을 것 같아요. 외곽 쪽으로 충분히 돌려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 그 얘 파밍 좀 하라고.
야, 파밍도 좀 해야
예. 이거 그러면 여기 여기를 털어보자.
음, 참고 여기부터 시작하죠. 삼 번 핑 창고 먼저 한번 시작해보지.
네.
타이레놀. 그렇다면 한번 가겠어. 편의점을.
간 김에 메로나도 사 먹어야지.
꼴대 메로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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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때 스크루바.
스크류바 확인, 흑인, 흑인.
난 바밤바.
어, 어, 바밤바.
어, 다 취향이 다르군요.
<laughs> 응, 괜찮고 여기.
일단 파밍하고.
저 구사?
파밍하쇼. 파밍.
네.
파밍을 하쇼.